대표였던 그 원외위원장 모임에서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강한 비판 얘기를 했었고, 유승민 영입하세요. 안철수 당이 그냥 통합하세요. 이러더니 듣다 듣다 안철수 대표가 왜 싸가지 없이 말하는데 라고 얘기했다는 건데, 저는요 상상이 안 돼요. 어떤 말투로 말했을까?
이게 이제 간담회장에서 저렇게
예.
예.
공개적으로 말을 한 거는 아니고 그 저 간담회가 끝난 다음에 나가는 데에서 이제 김기옥 그 전 시의원이에요.
예. 예.
그리고 현 지금 그 강북갑에 서울 강북갑에
아, 강북갑. 예.
예.
그 국민의당 당협위원장일 거예요.
예.
근데 그 나가는 데에서 이제 그 김기옥 그 위원장이 죄송하다고 하는데 안철수 대표가 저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예.
네.
근데 저는 안철수 대표도 만나봤고 김기옥 위원장도 좀 아는데
예.
예.
안철수 대표가 싸가지 없다는 표현을 썼을까? 저 굉장히 놀라워요.
<laughs> 예.
네.
굉장히 이렇게 어떤 분이 굉장히 유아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말을 굉장히 이쁜 말만 쓰는 타입인데
예. 예. 예.
네.
뭐 말을 했으니까 들었다고 하는
예.
그렇겠죠?
거겠죠.
예.
근데 그게 이제 공개적으로 한 말은 아니고 혼잣말처럼 했지만
예.
예.
안 대표가 그런 말에 대해서 이제 좀 실언을 했으면 그냥 뭐 죄송하다 유감 표명을 하고 좀
예.
예.
봉합을 하는 게 낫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들고 김기옥 위원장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알지만 더 간단치 않은
예.
네.
분이거든요. 안철수 대표가 상대하기가 만만치 않을 겁니다, 아마.
서영우 소장.
네.
안철수 대표의 저런 얘기들을 보면 조금 마음이 좀 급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요? 저만의 생각일까요?
아니요, 개인적으로 뭐 낡은 정치와 맞서서 새 정치를 위해 싸우다가 결국 본인도 낡은 정치가 되는 건 아닌가 싶은 정도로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네.
평소 안철수 대표답지 않은 화법은 바로 그 이면에 바른정당과의 통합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에서 나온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른정당과 통합을 하자 호남계 중진 의원들 중심으로 평화개혁연대라고 하는 사실상 심리적 분당, 당내당을 만들어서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는데 아마도 올 연말이 가기 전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한다면 평화개혁연대가 실질적으로 당을 이탈해서 독자적인 그 세력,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지 않을까. 아마 그런 마음 때문에 아마 조바심 때문에 안 대표의 좀 언행이 좀 거칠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엄한섭 차장.
예.
마지막으로 짧게 묻겠습니다. 유성엽 의원은 뭐 보따리 싸서 나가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예.
어떻게 될까요, 국민의당?
먼저 제가 좀 말씀드리면 싸가지라는 말이 그
예.
예.
국립국어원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게 그 전라도 방언으로 나와 있고요.
예.
그래서 막말은 아니다.
네.
예, 이 얘기 좀 그렇지만 사람을 하대한 건
예, 예, 예. 아,
예.
사실이지만 안 좋은 얘기는 맞습니다만
예, 예.
예.
그렇고요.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은 여권을 대표하는 인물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뭐 유승민, 안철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홍준표 대표가 지금 약간 처진단 말이에요.
예.
이건 뭐냐면 그 원내 그 야당의 제일 야당이지만 자유한국당이 그만한 지금 정치적인 그 그 파워를 행사하지 못하고 있고 국민들로부터 좀 약간 외면받고 있다는 거예요.
예.
더구나 홍준표 대표의 이미지도 별로 좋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유승민과 안철수가 통합을 한다면, 결합을 한다면 홍준표를 넘어설 수 있는
예.
네.
야권의 어떤 새로운 대안으로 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게 아마 안철수 대표의 생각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합치면은 또 지지율이 19%까지 올라간다고 하지
예.
예.
그렇죠.
않습니까? 이러니까 안철수 대표로서는 이제 그런 통합이라든지 연대를 갖다 모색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네.
그 호남에서 이렇게 반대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안철수 대표는 좀 서운하죠.
아,
자기의 어떤 안철수 브랜드로 해서 다 의원 배지 달았는데 이제 와서 자기를 내치려 하느냐, 이런 부분이 약간 서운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얘기는 맞습니다만 그렇고요.
예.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은 여권을 대표하는 인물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뭐 유승민, 안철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홍준표 대표가 지금 약간 처진단 말이에요.
예.
이건 뭐냐면 그 원내 그 야당의 제일 야당이지만 자유한국당이 그만한 지금 정치적인 그 파워를 행사하지 못하고 있고 국민들로부터 좀 약간 외면받고 있다는 거예요.
예.
더구나 홍준표 대표의 이미지도 별로 좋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유승민과 안철수가 통합을 한다면, 결합을 한다면 홍준표를 넘어설 수 있는
예.
네.
야권의 어떤 새로운 대안으로 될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게 아마 안철수 대표의 생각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예. 네.
저는 안철수 대표도 만나봤고 김기옥 위원장도 좀 아는데
예.
예.
안철수 대표가 싸가지 없다는 표현을 썼을까? 저 굉장히 놀라워요.
<laughs> 예.
네.
굉장히 이렇게 어떤 분이 굉장히 유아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말을 굉장히 이쁜 말만 쓰는 타입인데
예. 예. 예.
네.
뭐 말을 했으니까 들었다고 하는
예.
그렇겠죠?
거겠죠.
예.
근데 그게 이제 공개적으로 한 말은 아니고 혼잣말처럼 했지만
예.
예.
안 대표가 그런 말에 대해서 이제 좀 실언을 했으면 그냥 뭐 죄송하다 유감 표명을 하고 좀
예.
예.
봉합을 하는 게 낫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들고, 김기옥 위원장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알지만 더 간단치 않은
예.
네.
분이거든요. 안철수 대표가 상대하기가
대표였던 그 원외위원장 모임에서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강한 비판 얘기를 했었고, 유승민 영입하세요. 안철수 당이 그냥 통합하세요. 이러더니 듣다 듣다 안철수 대표가 왜 싸가지 없이 말하는데 라고 얘기했다는 건데, 저는요 상상이 안 돼요. 어떤 말투로 말했을까?
이게 이제 간담회장에서 저렇게
예.
예.
공개적으로 말을 한 거는 아니고 그 저 간담회가 끝난 다음에 나가는 데에서 이제 김기옥 그 전 시의원이에요.
예. 예.
그리고 현 지금 그 강북갑에 서울 강북갑에
아, 강북갑. 예.
예.
그 국민의당 당협위원장일 거예요.
예.
근데 그 나가는 데서 이제 그 김기옥 그 위원장이 죄송하다고 하는데 안철수 대표가 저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예.
네.
근데 만만치 않을 겁니다, 아마.
서양호 소장.
네.
안철수 대표의 저런 얘기들을 보면 조금 마음이 좀 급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요? 저만의 생각일까요?
아니요, 개인적으로 뭐 낡은 정치와 맞서서 새 정치를 위해 싸우다가 결국 본인도 낡은 정치가 되는 건 아닌가 싶은 정도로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예.
평소 안철수 대표답지 않은 화법은 바로 그 이면에 바른정당과의 통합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에서 나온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른정당과 통합을 하자 호남계 중진 의원들 중심으로 평화개혁연대라고 하는 사실상 심리적 분당, 당내당을 만들어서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는데 아마도 올 연말이 가기 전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한다면 평화개혁연대가 실질적으로 당을 이탈해서 독자적인 그 세력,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지 않을까. 아마 그런 마음 때문에 아마 조바심 때문에 안 대표의 좀 언행이 좀 거칠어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자, 엄한섭 차장.
예.
마지막으로 짧게 묻겠습니다. 유성엽 의원은 뭐 보따리 싸서 나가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예.
어떻게 될까요, 국민의당?
먼저 제가 좀 말씀드리면 싸가지라는 말이 그
예.
예.
국립국어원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그게 그 전라도 방언으로 나와 있고요.
예.
그래서 막말은 아니다.
네.
이 얘기 좀 그렇지만 사람을 하대한 건
예, 예, 예. 아,
예.
사실이지만 안 좋은.
예, 예.